혹시 밤마다 잠 못 들어 새벽에 깨고 시계만 쳐다보고 계시나요? 옆 사람 코 고는 소리는 들리는데 나만 정신이 말똥말똥한 기분, 정말 고통스러우시죠? 안녕하세요. 사십 년 수면 전문가 최민철 박사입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고 주변에서는 다들 그러지만 그건 정말 옛말입니다. 잠을 못 자면 다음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지 않고 기억력도 깜빡깜빡 하시죠. 심지어 불면증은 치매를 부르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듣는다면 누워서 오 분 안에 깊은 잠에 빠지는 비밀스러운 방법 세 가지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방법은 수십 년간 수많은 시니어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제가 직접 개발하고 효과를 입증한 잠의 과학입니다. 불면증 약을 먹어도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없다고 고민하셨던 분들, 딱 삼십 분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겁니다. 잠깐, 지금 다른 채널로 돌리려고 하셨나요? 이 정보는 절대 병원에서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면제 처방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잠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가 사십 년의 수면 노하우를 압축해서 오늘 여기에 모두 담았습니다. 지금까지 잠 못 자서 고생했던 날들을 한 번에 보상받는 기회입니다. 이 영상을 놓치면 여러분은 다시 약에 의존하거나 매일 밤 고통 속에 시계만 쳐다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수면의 질은 노년기 건강을 결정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특히 다음에 말씀드릴 수면 부족과 뇌 노화의 숨겨진 연결고리에 대한 내용은 정말 놀라실 거예요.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꿀잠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국제학술지 신경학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 불면증을 앓는 칠십 대 이상 시니어는 그렇지 않은 시니어보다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이 무려 사 배나 높다고 합니다. 도대체 잠을 못 자는 것과 치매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잠 못 드는 밤의 독소와 뇌 청소 시스템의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아주 특별한 청소 시스템이 있어요. 이 시스템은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만 활성화됩니다. 쉽게 말해 밤에 뇌가 청소를 하는 거죠. 무엇을 청소하느냐? 바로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입니다. 이 아밀로이드 베타가 뇌에 쌓이면 치매를 유발하는 주범이 됩니다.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 시스템이 작동을 멈춥니다. 매일 밤 뇌 속에 독성 쓰레기가 쌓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팔 세 박순옥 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순옥 님은 오 년 전부터 불면증이 너무 심하셨어요. 밤 열한 시에 누워도 새벽 두 시는 넘어야 겨우 잠들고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깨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낮에는 너무 피곤하고 점점 건망증이 심해지셨죠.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셨지만 가족들이 걱정돼서 병원을 찾아 경도인지 장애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저는 다른 치료보다 수면 문제 해결을 최우선으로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잠을 제대로 자야만 뇌가 스스로 독소를 제거하고 인지 기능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몸의 모든 회복은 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박순옥님은 오늘 제가 알려드릴 꿀잠 습관 삼 단계와 천연 수면 음식을 병행하신 결과 단 이 주 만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잠든 후에는 아침까지 깊은 잠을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삼 개월 후 인지 기능 검사에서도 뚜렷한 호전이 나타났고 가족들도 박순옥님의 낮 생활이 활기차게 바뀐 것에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불면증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뇌 건강과 직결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비밀 해결책이 더욱 중요한 겁니다. 주변에 잠 못 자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첫 번째 비밀, 멜라토닌 주스의 놀라운 효과. 첫 번째 비밀 해결책은 바로 멜라토닌 주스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잠들기가 어려워지고 자주 깨는 거예요. 멜라토닌 주스를 만드는 두 가지 핵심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타트체리와 호두입니다. 타트체리는 일반 체리보다 멜라토닌 함량이 이십 배 이상 높습니다. 이 정도면 천연 수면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하지만 약이 아니니 내성 걱정도 없죠. 그리고 호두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트립토판은 우리 몸속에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타트체리와 호두를 함께 먹으면 잠자기 전에 직접 멜라토닌을 공급함과 동시에 멜라토닌을 생산할 원료까지 넣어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강정식님은 오랫동안 수면제를 드셨지만 점점 잠드는 시간이 길어져서 힘들어 하셨습니다.
수면제를 끊고 싶어도 잠 못 잘까봐 두려워서 계속 드셨죠. 제가 이 멜라토닌 주스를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타트체리 원액 삼십 밀리리터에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섞고 호두 두 알을 부숴서 함께 드셨습니다. 놀랍게도 오 일 만에 수면제 없이도 잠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고 지금은 이 주스 없이는 잠자리에 들 생각도 안 하신다고 합니다. 강정식님은 이 주스가 나에게는 마법의 물약이다. 잠을 푹 자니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라며 환하게 웃으셨죠. 그럼 멜라토닌 주스를 어떻게 만들어 드시면 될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타트체리 주스 원액 삼십 밀리리터를 미지근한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 희석하세요. 이때 물은 차가우면 안 됩니다. 차가운 물은 오히려 숙면을 방해해요. 거기에 호두 두 알을 작게 부수거나 다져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한 시간 삼십 분 전입니다. 이 시간에 드시면 주스 속 멜라토닌이 흡수되어 잠들기 직전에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만약 호두 알레르기가 있다면 호두 대신 아몬드나 캐슈넛 같은 견과류를 소량 드셔도 좋습니다. 단, 땅콩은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타트체리 원액을 고를 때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무설탕 백 퍼센트 원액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당분이 들어간 주스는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 타트체리에는 소염 작용을 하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는 시니어들에게도 일석이조의 효과를 줍니다. 관절 통증이 줄어들면 잠자리에서 뒤척이는 횟수도 줄어들어 숙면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잠 못 이루는 밤, 약이 아닌 천연 멜라토닌 주스로 여러분의 꿀잠을 되찾으세요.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합시다. 두 번째 비밀, 사 칠 팔 호흡법으로 오 분 안에 잠들기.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사 칠 팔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법은 미국의 유명 의사가 개발한 것으로 단 오 분 안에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잠에 들게 하는 마법의 기술입니다. 불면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잠자리에 누워서도 뇌가 계속 생각하고 흥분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있었던 일, 내일 할 일, 걱정거리 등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잠을 방해하죠. 사 칠 팔 호흡법은 강제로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심박수를 낮추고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몸에게 이제 잘 시간이야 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천에 사는 칠십일 세 이정숙님은 걱정이 많으신 성격이라 잠자리에 누우면 온갖 잡생각이 떠올라 뜬 눈으로 밤을 새우셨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잡생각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셨죠. 제가 이, 사, 칠, 팔 호흡법을 가르쳐 드리고 매일 밤 딱 오 분만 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이정숙님은 처음에는 호흡만으로 잠이 올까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신 결과 호흡을 시작한 지 삼 분도 안 돼서 자신도 모르게 잠에 빠지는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진 것은 사십 년 만에 처음이라며 지금은 이 호흡법을 수면 의식처럼 매일 밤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럼 사, 칠, 팔 호흡법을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고 팔 초 내뱉기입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이때 머릿속으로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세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세요. 칠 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폐에 공기가 가득 찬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세면서 참습니다. 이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팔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 후 소리를 내면서 폐 속의 모든 공기를 남김없이 다 내보낸다고 생각하며 길게 내뱉으세요. 이 과정을 총 사 회 반복합니다. 단 사 회만 해도 몸이 이완되고 심박수가 낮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상태로 접어들게 됩니다. 처음에는 칠 초 숨 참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 오 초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내뱉는 시간이 두 배로 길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길게 내뱉는 호흡이 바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이 호흡법은 불면증뿐만 아니라 낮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나 긴장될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도 이 호흡법을 삼 회만 해보세요. 즉시 마음이 진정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이 호흡법을 하실 때는 잡생각이 떠오르더라도 다시 호흡에 집중하세요. 이 호흡법은 뇌가 다른 생각을 할 틈을 주지 않고 오직 호흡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밤 사, 칠, 팔 호흡법으로 깊은 잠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이 방법이 여러분의 평생 수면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 잠자리 환경 개선과 꿀잠 습관 다섯 가지. 세 번째 비밀은 잠자리 환경 개선과 꿀잠 습관 다섯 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호흡법을 해도 잠자리가 불편하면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잠자리를 잠을 자는 곳으로 뇌가 인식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잠자리 환경 개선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침실 온도와 습도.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조금 서늘하게 느껴지는 온도가 숙면을 유도합니다. 습도는 오십 퍼센트 내외로 유지하여 호흡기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세요. 이. 조명은 완전히 차단. 작은 불빛이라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티비나 스마트폰 불빛은 물론 콘센트의 작은 빨간 불빛까지도 모두 가려주세요. 암막 커튼을 치고 필요하다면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삼. 잠자리에서 티비, 스마트폰 금지. 침실은 오로지 잠을 자는 곳이어야 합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십 분 이상 잠이 오지 않으면 차라리 일어나서 거실에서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듣다가 다시 잠이 올 것 같을 때 침실로 돌아오세요. 이제 불면증을 완전히 없애는 꿀잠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습관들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라우실 거예요. 첫 번째 습관. 오후 두 시 이후 낮잠 금지. 낮잠을 자면 밤잠을 방해합니다. 너무 피곤하다면 오후 두 시 이전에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주무세요. 그 이후에는 아무리 졸려도 참는 것이 밤잠의 질을 높입니다. 두 번째 습관. 규칙적인 기상시간 유지. 주말에도 평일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은 언제 일어나느냐에 맞춰져 있습니다. 규칙적인 기상시간이 밤잠의 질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습관. 잠들기 두 시간 전. 미지근한 물 샤워. 체온이 떨어져야 잠이 옵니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올라갔다가 샤워 후 급격히 떨어지면서 수면을 유도합니다. 이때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각성 효과를 주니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네 번째 습관. 잠들기 세 시간 전 금식. 밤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위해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이로 인해 뇌가 깨어나 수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야식은 숙면의 최대의 적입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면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앞서 말씀드린 멜라토닌 주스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 하루 삼십 분 햇볕 쬐기. 햇볕을 쬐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억제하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밤이 되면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나가서 햇볕을 쬐는 습관을 만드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멜라토닌 주스, 사 칠 팔 호흡법, 그리고 꿀잠 습관 다섯 가지만으로도 평생 불면증 걱정 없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매일 밤 꿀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건강한 잠은 건강한 뇌를 만들고 건강한 뇌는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멜라토닌 주스, 사 칠 팔 호흡법, 꿀잠 습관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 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꿀잠 주무세요.